우리 함께 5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깊은 호흡하며 깊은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찬양은 사명이라는 찬양입니다.
무엇이 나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가? 무엇이 나의 가슴을 역동케 하는가? 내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아닌가? 복음 증거에 불타는 열망이 아닌가? 예수의 이름이 온 땅에 증거된다면 나의 생명은 조금도 아깝지 않으리. 예수의 영광이 온 땅에 선포된다면 나의 죽음도 진실로 유익하리라. 주께서 내 안에 생명으로 충만하여 온 땅이 나를 통해 주 보게 하소서. 복음 때문에 흐르는 내 눈물 받으사 이 땅 회복시켜 주소서.
예수의 이름이 온 땅에 증거된다면 나의 생명은 조금도 아깝지 않으리. 예수의 영광이 온 땅에 선포된다면 나의 죽음도 진실로 유익하리라. 주께서 내 안에 생명으로 충만하여 온 땅이 나를 통해 주보게 하소서. 복음 때문에 흐르는 내 눈물 받으사 이 땅 회복시켜 주소서. 주께서 내 안에 생명으로 충만하여 온 땅이 나를 통해 주보게 하소서. 복음 때문에 흐르는 내 눈물 받으사 이 땅 회복시켜 주소서. 이 땅 회복시켜 주소서. 이 땅 회복시켜 주소서.
김승환 목사님 나오셔서 성경 봉독해 주시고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 준비도 없이 <laughs> 나오게 돼서 죄송합니다. 목사님께서는 좀 연락이 안 됩니다. 좀 그래서 아마 새벽까지 좀 작업을 하지 않으셨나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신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 제목이 하나님이 급히 준비하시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지만 또 급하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빨리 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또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급한 게 없다고 어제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의 축복보다 또 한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급한 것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또 구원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행하시고자 하실 일이 바로 그 한 가지의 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말씀을 듣는 이유고 또 기도하는 이유고 또 우리 교회가 지금 또 새로운 성전을 놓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놓고 전 교인이 함께 또 기도해야 될 이유고 앞으로 우리가 또 살아가야 될 목적이 사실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제자를 300제자 또 3000제자 우리가 늘 말하고 있는 렘넌트 이 제자들을 늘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사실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 현장에 있는 자들을 구원하자는 것입니다. 237 나라 현장 속에 있는, 와 있는, 또 우리가 가야 될 현장, 이들을 복음으로 다 살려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가장 급한 것이 있다면 오직 하나여야 합니다. 그게 뭡니까? 구원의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교인의 90%가 제사도 지낸다고 합니다. 복음을 받아놓고요. 글쎄 말입니다. 그들이 진짜 복음을 받고 구원을 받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제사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답이 없기 때문에 현장 속에서 우상 숭배하고 자신이 우상 숭배하는지도 모르고 우상 숭배하고 있고요. 그리고 점술 또 구슬하고 하는, 물론 조심스럽게 또 그 이유도 알지 못하고 하고 있지만 사실 이 구원의 축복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 해방받았으면서도 불구하고 그 운명에서 또 팔자에서 그들이 매인 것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현장에 사실은 너무 많습니다. 물론 교회 다니지 않는 불신자들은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믿는다 하면서 교회 다닌다 하면서도 그 운명에 매여가지고 아직도 자신이 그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할 일이 그들을 건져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매일매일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현장 속에서 또 만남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의 증인이 되어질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내게 주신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인간의 삶 저주 문제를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저 사람에게 증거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 현장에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운명 속에 빠져있는, 그래서 답을 가지고도 방황하고 있는 저 사람들을 어떻게 이 복음으로 살려낼 수 있을지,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 정말 불행 속에, 행복 없이 불행 속에, 문제 속에, 많은 고난 속에 있는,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살려낼 수 있을지, 이것이 우리 생각에 가장 급한 것이고 또 우리가 일하는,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에 가장 소중하고 또 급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삽니다. 뭡니까? 전도 때문에 삽니다. 오늘도 우리는 한 가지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가장 급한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우리가 붙잡아야 될 가장 급한 것입니다. 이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두루 다니며 이 복음을 전파했을 주께서 함께 역사하셨다고. 그래서 그 현장 속에서 많은 자들이 살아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구원의 축복을 전달하는 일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소중한 증인으로 오늘 하루 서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는 완전한 해답이십니다. 저 사람들에게만 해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완전한 해답입니다. 이게 돼야 현장 속에 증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했던 삶 저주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분입니다. 사단의 모든 권세 완전히 꺾으셨습니다. 거기서 저와 여러분들을 완전히 해방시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하게 해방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린 죄에 매여 살지 않아도 됩니다. 죄를 이기며 살 수 있습니다. 죄가 저와 여러분들을 절대로 주관할 수 없습니다. 가는 걸음마다 죄와 사망의 권세들, 사단의 권세가 결박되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왜냐? 약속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완전한 해답을 붙잡고 가는 저와 여러분들 속에 주신 약속입니다. 지옥 권세, 지옥 배경, 하나님을 떠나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 배경을 완전히 없애버리시고 우리에게 천국 배경이라는 새로운 신분을 주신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왕 되셔서, 제사장 되셔서, 선지자 되셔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과거, 현재, 미래 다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어떤 문제도, 그 어떤 사건도, 어려움도 이제는 그리스도 앞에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면 해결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이 한 주간 많은 사람에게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그리스도가 완전한 해답으로 붙잡아 주시길 바랍니다. 가는 걸음마다 그리고 당하는 사건, 만나는 모든 일들마다 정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결받는 그 모든 사건들이 정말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가 분명하고 확실하구나.
그것을 확인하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증거로 붙잡고 현장 속에 증인되시는 오직 예수만이 진짜 그리스도다. 오직 예수 아니면 그리스도 아니다. 오직 예수만이 그리스도다. 이 복음의 증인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을 가지고 갑니까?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죠? 영적으로 힘을 얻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영적 힘을 얻지 않고는 절대로 우리가 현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말씀을 들으면서 가장 이 마음이 와닿던 게 뭐냐면, 제가 아론의 역할을 하러 왔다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내시고 목사님이 아론의 역할 좀 제대로 해라 그랬는데, 어제 보니까는 아론이 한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보니까 모세를 그냥 따라가기만 했대요. 메시지 보니까 모세를 그냥 따라다니기만 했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 쓰신 이유가 뭐냐? 예? 하나님이 그들을 세우신 이유, 이 복음화 운동에 정말 소중히 출애굽 그 현장에 중요하게 세우신 이유가 뭐냐? 그냥 따라다녔대요. 근데 그 언약궤 속에 들어있는 지팡이가 아론의 지팡이지 않습니까? 한 게 없는데 하나님 그렇게 세우셨어요. 출애굽 시대에 누굽니까? 사무엘. 그잖아요. 그 포로 시대 이사야 같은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세우셨습니까? 급한 것을 붙잡았거든요. 그 급한 걸 붙잡고 그들은 뭐 했습니까? 본격적으로 복음동했거든요. 기도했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괜히 말씀 주시는 거 아닙니다. 그 말씀이 내게 능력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힘입니다. 이 한 주간 반드시 붙잡고 우리가 응답받아야 될 약속입니다. 그 말씀만 믿음으로 붙잡아도 가는 걸음마다 말씀이 성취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언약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신 약속을 언약으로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말씀 붙잡은, 언약 붙잡은 언약의 사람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붙잡은 사람에게.
약속을 붙잡은 사람이 응답을 받게 되어져 있고, 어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 나와 내 현장 속에 성취되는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왜? 약속을 붙잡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여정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무엇을 급하게 붙잡아야 될지, 내가 무엇을 급하게 해야 될지 언약으로 다 붙잡으시고 그걸 놓고 하나님 주시는 또 힘을 얻으시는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뭐랍니까? 우리가 할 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사명이고 약속입니다. 우리 주변에 237 나라 현장, 여러분들 우리가 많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237 나라. 지금 내 현장이 사실은 237 나라입니다. 꼭 가야만 237 나라입니까? 와 있는 237 나라도 있고요. 또 그렇다고 담적 복음화 237 나라 현장 한다고 내 현장은 팽개치고 237 나라 찾아만 다닐 겁니까? 내 현장이 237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내 현장에 온 천하에 다니며, 그렇다고 뭐 전 세계 내가 돌아다닐 겁니까? 온 천하가 어딥니까? 내 현장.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이 일터, 내가 지금 있는 그곳, 공부하고 있는 그곳, 그것이 온 천하입니다. 그것이 만민의 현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 현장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 현장에서 내가 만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온 천하고 만민이고 237 나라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파하라. 이 사명 가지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약속이기 때문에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이 응답의 문을 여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답고 성도가 성도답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성도의 회복, 참된 교회의 회복, 참된 사명 회복, 그 응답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또 한 주간 그 응답을 정말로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또 새로운 하루, 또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의 이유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급한 이 복음 증거의 언약을 붙잡고 오늘도 이 복음이 필요한 현장 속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서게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이 증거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이 복음을 나가고 이 복음을 붙잡고 나가는 현장, 증거되는 현장마다 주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놀라운 복음의 비밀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그곳에 주의 뜻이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의 걸음, 응답의 현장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원주와 강원과 민족 세계복음화 이 귀한 현장을 두고 임마누엘 강원교회를 세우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응답의 주인공들이 오늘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이 귀한 소중한 분들의 걸음 그 현장마다 오늘 주신 이 언약이 성취되는 축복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절대 주권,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 붙잡고 오늘도 당당히 또 담대히 또 절대 믿음을 가지고 그 현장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붙잡고 가는 걸음마다 당연하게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시고 당연하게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그 응답이 분명하다는 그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고 분명히 그 현장을 복음화할 증인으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복음운동에 오늘도 앞서 세우신 차동호 사조 목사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고 조금도 피곤치 않게 하시며 주님 오실 그날까지 함께 이 복음운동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령 충만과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의 은혜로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우리 소중한 교역자들과 우리 장로님들, 우리 중직자들, 모든 성도와 렘넌트들 하나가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함께 그리고 임마누엘 그리고 원내에서의 귀한 축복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급하게 주신 그 언약, 급하게 이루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반드시 이루어질 그 언약 붙잡고 가는 걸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역사, 함께 역사하신 그 응답을 누릴 하나님의 소중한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